신약성경 백육십 쪽 요한복음 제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이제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실 때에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제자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을 보니까 이 사람이 죄가 있어서 맹인으로 태어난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죄가 부모 죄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그걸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나 불행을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오늘 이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건 부모 죄야 이렇게 말을 한다면, 부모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 부모는 평생 자식에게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식은 평생 부모를 원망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도 불행하고 자녀도 불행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만약에 그게 자기 죄라고 말한다면, 자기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평생 자기 자신을 자책하면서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그건 역시 불행한 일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이 찾아오고 불행한 일을 만나면 그게 누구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고난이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하면 고난 당하는 그것 자체로도 힘이 든데 그 정죄하고 비난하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원망하는 것이 더해져서 그 고난의 무게가 견디기 어려울 만큼 무거워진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고난이나 고난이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생각은 삼 절입니다. 제자들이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부모 죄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하는 것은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부모 죄가 아니야, 그 사람 죄도 아니야. 그걸 먼저 말씀하시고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 하실 일이 있어서 맹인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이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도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예수님과 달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처럼 고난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고난도 이 모든 일에 포함됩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오면 할 일은 누구의 죄 때문인지를 따져서 원망하고 정죄하고 자책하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이 고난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까? 고난이 선하신 하나님 뜻 안에서 내게 유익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하시는데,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서 내게 무슨 유익을 주시기를 원합니까? 나는 이 고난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묻는 것이 고난을 대하는 성경적이고 예수님 안에 있는 바른 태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게 하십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난을 인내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지나고 나면 과연 고난이 내게 유익이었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과 불행을 누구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고난을 바라보는 바른 시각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있는 고난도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죄책감에 시달리고 낙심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견살, 저 사람이 뭔가 숨겨진 죄가 있기 때문이지 생각하면 정죄하고 판단해서 그 사람의 고난 위에 더 큰 고난을 씌우는 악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고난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의 고난에 대해서도 그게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일차적인 예수님의 말씀의 뜻입니다. 모든 고난의 의미가 있는 것을 알고, 고난의 의미를 알고 그 고난을 통해 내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하는 것이 고난을 성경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고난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면 그러면 기대할 것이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고난이 왔어요. 근데 그게 부모의 죄든 나의 죄든 누구의 죄 때문에 온 것이라면 내가 뭘 기대하겠습니까? 그냥 고난에 대해서 분노하고 원망하고 자기 신세를 한탄하고 자책하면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고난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고난 중에도 기대할 것이 소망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어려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이 어려움이 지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푸실까? 이 고난을 통해 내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될까? 그런 기대가 내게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중에도 낙심치 않고 고난이 어렵지만 고난 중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고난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의 정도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옛말에 자기의 감기가 다른 사람의 큰 병보다 더 중하다잖아요. 고난을 당하는 당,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봐서 이 고난은 큰 고난이고 이 고난은 작은 고난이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고난을 당하는 당사자에게는 어떤 작은 고난도 그건 자기가 당하는 고난이 제일 큰 고난이에요. 그걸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올 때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어, 고난이 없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더 예수 믿는다고 고난이 없습니까? 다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의 때에 고난만 당하고 만다면 고난이 주는 유익이나 은혜나 하나님의 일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그 고난만 당하고 만다면 그 고난은 정말 그 사람에게 견딜 수 없는 고난이요 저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배우고 고난을 통해서 깨닫고 고난을 통해서 새롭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그 고난이 자기에게 진짜 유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고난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난의 의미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알게 될 때 그 고난이 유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 속에 고난만 당하면 그 고난은 전혀 내게 유익하지 못한 고난이 되고 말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이 어떤 형태의 고난이든 고난이 있을 텐데 그 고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물어서 고난의 의미를 알고 고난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고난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의 뜻을 깨달아서 여러분의 모든 고난이 여러분 입술에서 내게 유익이었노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이유는 누구의 죄를 벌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때는요, 그 고난이 온 것은 고난을 통해서 벌을 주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통해서 깨닫게 해서 하나님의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고난의 목적은 고난이 아닙니다. 고난의 목적은 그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고 고난의 목적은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사는 사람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교회 다니다가 고난 때문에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예수를, 물론 이전에도 그랬겠지만 예수를 믿고 이제 내가 좀 예수를 믿어보려고 몇 주간 교회 오면 자꾸만 어려움들이 생겨요. 어디 가다가 사고가 나고 발, 발목이 부러지고 자녀에게 무슨 문제가 생기고 집안에 우환이 생기고, 그럼 사람들이 생각, 야, 내가 예수를 잘못 믿었나, 내가 괜히 교회를 다녔나, 내가 종교를 바꿔서 이랬나, 우리 조상들이 노했나, 이런 생각들을 딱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단이 그 틈을 딱 틈을 들어와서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아, 나는 예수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나는 예수 믿을 팔자가 아니구나. 그래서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주님에서 멀어지는 그런 사람들을 저는 여러 봤습니다. 여러분, 이 사단을 아래 마귀, 마귀 사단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에덴, 에덴은 낙원입니다. 낙원에 먹기에 좋고 보기 아름다운 곳으로 가득한 그 땅에서 정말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의 행복을 누리며 살도록 했는데 마귀가 거기에 찾아가서 유혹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에덴 동산 쫓겨나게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다시 하나님 아버지로 모시고 살면 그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은혜를 다 받고 복을 다 회복합니다. 그 사단이 그걸 가만히 보고 있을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단이 방해합니다. 사단이 예수 믿지 못하도록 우리 가운데 자꾸만 어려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정죄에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믿고 예수 안에서 당하는 고난은 고난처럼 보이는 축복입니다. 예수 믿고 고난이 찾아오면, 아, 내가 드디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구나. 사단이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인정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딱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니, 받으려니까 마귀가 방해를 하는구나. 그렇다고 그만둘 내가 아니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고난이 변하여 복이 되고 결국은 유익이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고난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욥입니다. 욥. 욥은요, 하루아침에 자녀들을 다 잃었어요. 우리가 자녀를 키우는 부모로서 자녀가 조그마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마음이 무너질 것 같고 차라리 내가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낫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하루아침에 그런데 자녀들을 다 잃었습니다. 재산을 다 잃었어요. 그리고 몸에 병이 들었습니다. 도저히 견딜 수 없는, 무엇으로도 고칠 수 없는 병에 한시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 기아장으로 자기 온몸을 긁어야 되는 그런 비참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걸 보고 아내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모세, 그 욥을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말합니다. 이러고도 당신이 하나님 믿는, 믿, 믿, 믿으려고 그러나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때 욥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어리석은 사람아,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도 뜻이 있어서 지금까지 우리가 복받고 살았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 뜻이 있어서 주는 건데, 복 줄 때는 좋다고 헤헤하고 하나님 믿었다가 고난이 온다고 하나님 욕하고 죽는다면 그게 하나님을 대하는 바른 태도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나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이 고난이 결국은 나를 단련해서 내가 순금과 같은 사람이 되도록 하실 것이다. 이러면서 고난을 이겨내는 것 아닙니까? 그랬더니 과연 그 고난이 지난 후에 그가 순금 같은, 만약 욥이 고난이 없었다면, 욥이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참는 인내가 없었다면 그 수천 년 전에 그 욥을 지금 우리가 기억하겠습니까? 그 욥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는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욥이 오늘까지 믿음으로 살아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단련하시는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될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내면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유익을 뿐만 받을 뿐만 아니라 내가 그 고난을 이겨내는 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제가 위암을, 위암이 다 걸렸어요. 사월 달에. 그 참 다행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서 초기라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도 위를 많이 잘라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먹는 것도 힘들고 그렇습니다. 근데요, 제가 위암이 딱 걸리고 난 후에 제가 무슨 잘난 척 하는 말을 탁 좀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우리 교인들 가운데 암이 걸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들을 위로한다고 위로하고 아이고 했는데 진짜 그 사람들이 마음을 위로하는데 저 사람이 내가 하는 말에 위로가 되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내가 암이 걸리니까 그 암을 앓았던 사람들이 내게 와서 나를 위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자체로 위로를 받는 거예요. 아, 목사님도 저럴 수 있는구나. 내가 무슨 죄 때문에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이런 일들에도 다 하나님 뜻이 있는구나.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참 감사했습니다. 아, 그래, 이제 나도 조금이지만 저 사람들한테 진짜 위로할 말이 있구나. 저 사람들에게 내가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고난이 결국은 우리에게 주는 유익, 그 유익이 내게 다른 사람에게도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욥은 그 고난을 다 믿음으로 이기고 난 후에 그 믿음이 정금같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전에 잃었던 모든 것들을 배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동안 귀로만 듣던 것 같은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것 같은 생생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 자신이 지금은 고난을 당하지만 고난을 당한 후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순금같이 단련하실 것이라고 우리가 믿고 그 고난에는 하나님 뜻이 있고 고난에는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면 우리가 그 고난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고 결국은 그 믿음대로 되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욥만 고난을 통해 순금 같은 사람이 된 것 아닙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살았어요. 여러분, 광야를 가보신 분들 있잖아요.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유대 광야나 아니면 시내산 밑에 있는 그 시나이 반도에 있는 광야나, 거기는 돌과 모래, 나무라고는 떨기나무, 아카시아, 그냥 삐죽삐죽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물이 없어요. 거기서 사십 년을 살아서 사십 년을. 왜 사십 년을 살게 하셨습니까? 사십 년을 통해서 그들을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약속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도 그 하나님을 여전히 섬기는 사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사십 년을 단련시킨 것 아닙니까? 그 사십 년 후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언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까? 언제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까? 언제 여러분이 변화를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았습니까? 혹 고난의 때가 아닙니까? 제가 목회를 삼십 년 항곡교회에서 하면서 그런 분들을 봤습니다. 어려움이 없을 때는 편안하니까 물론 집에서 기도하겠지만 뭐 집에서 기도하고 신앙생활 별 문제 없이 하다가 가정에 어려움이 오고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고 고난이 찾아와서 그날부터 새벽 기도를 나오는 겁니다. 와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러다가 어느 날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이 부쩍 자라있고 어느 시간이 지나가면 그가 그 기도했던 일들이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방향으로 풀려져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흔들리지 않는 은혜 안에 선 사람으로 서는 것을 나는 여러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을 봤습니다. 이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그 고난이 결국은 우리를 키우는 것입니다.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고난 때문에 기도합니다. 순탄할 때 들리지 않던 하나님 음성이 고난 중에 들립니다. 형통할 때 미처 몰랐던 하나님의 은혜가 고난 중에 알게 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몰랐던 하나님의 나를 향한 뜻을 고난 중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난이 힘들지만 유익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유익한 것이 있고요, 음, 편해도 유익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어도 유익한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난은 힘들지만 고난의 의미를 알고 나면 그 고난은 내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저주가 아닙니다. 고난은 죄 때문에 받는 징벌이 아닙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나를 유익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훈련의 도구일 뿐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뜻하지 않는 어려움이 옵니다. 이해할 수 없고 정말 죽을 것 같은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하신 것처럼 선하신 하나님 뜻 안에서 당하는 모든 고난은 결국 지나고 보면 그것이 나를 유익하게 하기 위한 고난이었다는 것을 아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고난이 올 때, 어려움이 닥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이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한 것임을 알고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하는 대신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고난의 의미를 묻고 고난의 때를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고난의 의미를 알게 하셔요. 네가 그 고난을 당하게 하신 것은 내가 이런 마음에서 하는 거다. 아, 이 고난이 나를 이렇게 만들기 위한 것이구나. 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이런 말씀을 내게 들려주시기를 원하셨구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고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요, 고난이 끝날 때까지 고난이에요. 근데 고난의 의미를 딱 깨닫게 되면 더 이상 그것은 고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고난의 의미가 딱 깨달아지는 순간 고난이 끝나지 않아도 고난이 남아있어도 그건 더 이상 고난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사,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자기의 가시가 있었잖아요. 뭐 어, 어떤 이는 간질이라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굉장히 그 심한 안질이라 하고 한번 하여튼 사역에 지장이 되어서 사역을 잘 못할 만큼 큰 장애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고난이 자기의 고난이었어요. 내 이 고난만 없으면 내가 살만한데 사역을 더 잘할 수 있는데 고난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없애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세 번씩이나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러다가 고난의 의미를 깨달았어요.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말하지만 네 가시가 어, 가시를 통해서 네가 연약할 때 네 삶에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 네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임을 한시도 잊지 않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내게 네게 은혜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 그걸 듣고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은혜를 깨닫는 순간 더 이상 그 가시는 가시가 아니고 그 고난은 고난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자기의 은혜였다. 그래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게 장애가 있습니다. 열일곱 살에 사고가 나서 장애를 당했습니다. 참 그게 제게 평생 핸디캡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참 앞, 앞에 서기가 좀 마음이 힘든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내가 목사가 되고 목회를 하면서 늘 감사합니다. 내가 만약 장애가 없었다면, 내가 진짜 건강하게 뭐든 잘할 수 있었다면 내가 어, 어떻게 됐을까? 내 성품상, 내 성향상 어떻게 됐을까 생각할 때 어, 끝까지 요, 요만큼이라도 목회를 할 수 있었겠나? 내가 목사의 길이라도 갈 수 있었겠나? 예수라도 믿었겠나? 지금 좀 날라리가 되어서 어딘가에서 헤매고 있었지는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죠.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죠. 그래서 내 연약함이 어, 나를 나를 그래도 여기까지 크게 실수하지 않고 크게 잘못되지 않고 부족하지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인도를 구하며 갈 수 있는 목회자의 길을 그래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게 더 이상 내게 고난이 아니고 그냥 감사할 제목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목적은 고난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고생하는 것이 보는 것이 하나님 본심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고생하는 것을 보는 것이 여러분 본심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자녀를 고생을 시켜 공부해라, 텔레비 오지 마라, 핸드폰 하지 마라. 그 애들에게는 죽을 만한 고생이에요. 게임하지 마라. 그게 너무 힘든 고, 고, 고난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고난을 주는 목적이 그 고난 자체가 우리의 목적입니까? 그 애를 괴롭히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그 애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까? 그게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 아닙니까? 그의 장래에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장래에 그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고난은 고난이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나의 생각을 안 하니 너희를 하는 생각은 그런 우리의 저주나 고난이 고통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 복, 하나님 은혜가 우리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고난이 목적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얻는 유익이 목적입니다. 고난 당할 때는 그게 유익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고난이 지나고 보면, 되돌아보면 아, 그 고난도 내게 유익이었구나. 그 고난 때문에, 그 풍랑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에 있구나. 내가 지금 예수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사람 됐구나. 그걸 깨닫는 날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일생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지금까지 고난을 겪은 것보다 큰 고난을 겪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더 작은 고난을 겪을 수도 있고. 그러나 어떤 형태든지 고난과 어려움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 죄악 많은 세상, 이 욕심이 가득 찬 세상을 사는 동안 어떤 형태의 고난이든 고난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 고난이 올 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목적은 고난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고, 고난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고난이 올 때, 아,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유익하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고난을 내가 잘 이겨내야 이 고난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고난의 의미를 묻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고난을 잘 이겨내어서 결국 고난이 내게 유익이었다고, 고난이 내게 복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을 당할 때는 참 어렵습니다. 그 고난이 내게 참 죽을 것 같고 나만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원망스럽고 참 마음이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지나고 보니 그 고난도 하나님 뜻이 있었고 그 고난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있었고 결국은 그 고난이 내 삶 전체를 두고 볼 때 내게 유익이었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고난이 목적이 아니라 내게 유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고난이 무슨 죄로 인한 징벌 때문이 아니라 고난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난이 올 때 겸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고난의 의미를 물으며 고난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뜻을 알아서 그 뜻에 순종함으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주시는 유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